안녕하세요, 컴돌입니다. 오늘은 삼성동 컴퓨터 수리건인데요. 이제 조립 컴퓨터를 사용하시는데 자꾸 강제 재부팅이 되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기가바이트 메인보드로 교체를 해드리고 다시 윈도우 10 설치해드리고 마무리를 했거든요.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게 이런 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결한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지 상세하게 알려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거는 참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미 현장에서는 메인보드가 문제 있다는 걸 이미 확인을 했고요. 기존에는 애즈락 메인보드였어요. G31이네요. 새 제품으로는 안 나오겠죠? 당연히 이제 가지고 있는 중고로 교체를 해드릴 건이고요. 자주 고장나는 메인보드는 항상 중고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는 힘들어도 이제 매장으로 가져오면 바로 교체가 가능하죠. 기가바이트 메인보드네요. 이렇게 하나하나 부품을 다시 조립을 하고요. 이제 메모리만 꽂으면 되겠죠? 여기서 다시 점검을 또 시작해요. 교체한다고 딱 끝이 아니에요. 테스트를 하고 이제 문제가 없으면 윈도우도 설치를 해야 되겠죠. 메인보드가 고장이 나면 당연히 윈도우 설치는 다시 해드려야 돼요. 만약에 그 상태로 쓴다고 해도 칩셋이 똑같다고 해도 속도 문제도 있고요. 손상될 가능성이 확 높아져요. 그래서 이왕이면 다시 포맷을 해주는 게 나아요. 간단한 최적화부터 드라이버 설치까지 마무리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인터넷 연결까지 끝냈고요. 여기서 뭐 점검할 필요가 없죠. 이제 이전에 다 점검을 해왔기 때문에 인터넷 속도도 빠르고요. 앞으로도 충분히 쓸만한 사양이에요. 저희 컴돌이는 서울, 경기, 인천, 원주, 목포까지 수리가 가능하시고요. 수리뿐만 아니고 판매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윈도우 설치, 업그레이드, 네트워크, 랜공사, CCTV 설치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이상 컴돌이었습니다.